생각하기 어려운 수학 문제.
다음 미션을 준비를 했어. 저희가 수학 문제를 하나 만들어 오는 거야.
아휴. 쉽지 않네요.
잘할 수 있나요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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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문제를 만들고 싶어요. 저에게 힘을 주세요.
잘할 수 있나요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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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제 얼마 안 남았지만 최선을 다해가지고 꼭 일 등 할 테니까요.
많이 기대해 주시고 좀 이따 만나요.
형 누나들, 제가 다 쓸어버리겠습니다.
제가 미션을 받아가지고 수학 문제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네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생각하기 어려운 수학 문제.
강아지의 가격은 고양이 몇... 강아지의 가격? 강아지 고양이 몇 마리의 가격과 같냐고? 음... 모르겠다.
안녕하세요. 수학요정 가희입니다. 지난번에 수학 문제를 내오라는 미션을 받았는데요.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 푸는 것도 어려운데 내는 건 더 어려워요.
저는 일단 제가 풀었던 수학 문제를 복습하는 중입니다. 왜냐하면 제가 풀었던 문제는 절대로 다시 틀리고 싶지 않거든요.
그래서 제가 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오답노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
그럼 복습을 해보겠습니다. 시간이 늦어서 저는 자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친구들 안녕. 잘 자요.
아, 수학 문제 푸는 것도 힘든데 만드는 건 더 어렵네요. 전 계속 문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고민하지 말자. 이럴 땐 피타고라스 찬스. 피타고라스 형님, 저에게 힘을 주세요.
현민아, 어서 와.
음, 어떤 문제를 내보고 싶어, 다경아? 계산만 나오는 것보다는 응용 문제가 더 좋을 것 같아. 음.
우리 어떤 단어에서 문제를 골라볼지 한번 생각해보고 연립방정식이나 도형이나 좀 자신 있는 걸로 한번 생각해보자.
저는 경우의 수로 할게요.
그럴까? 그래. 우리 그러면 경우의 수 부분을 좀 거기서 찾아보도록 하자.
지금 집에 가서 한번 댓글들이 올라왔는지 읽어볼 거예요.
과연 댓글들이 많이 올랐을까요?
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많이 써주셨어요.
어, 키니씨라는 분은 수학이랑 인연을 끊어서 잘 모르겠네요 라는 분들도 있고 십 분째 푸는 중인데요. 진짜 뭐지? 막 그러신 분들도 있었어요.
근데 제가 딱 읽어보니까 아쉽게도 맞추신 분이 한 분밖에 없으세요. 어, 저처럼 수포자분들이 진짜 많으신가 봐요. <laughs>
이렇게 문제를 만들었으니까 복사를 해볼게요.
이게 뭔데?
이거 내가 만든 수학 문제인데 풀어봐.
오늘은 다경이가 직접 낸 수학 문제를 발표해 볼 거예요.
발표 시작하겠습니다.
이 문제에서 이 단어에 들어간 이유가 있어?
창의력에서 점수를 준다고 해서 문제를 섞어보았어.
여기는 더하기, 여기는 곱하기, 여기는 빼기. 자, 하예린!
다 했다!
벌써 다 했어?
어.
봅시다. 어, 다 맞았네? 어렵진 않았나 보네.
어, 조금씩 어려웠어, 조금씩.
어, 제가 일단은 친구한테 제 문제가 어떠냐고 물어봤거든요. 일단 친구가 <laughs> 쉽다고 음, 일단 패배가 오긴 했거든요. 쉽다고? 답이 뭔데?
팔천육백칠십구.
뭐야? 팔천육백칠십구? 뭐야, 어떻게 맞췄냐? 뭐야? 문제가 쉬웠어? 애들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, 못 맞출 것 같아?
아니, 네가 구 있지, 이거 구.
어.
이거를 거꾸로 보면 너무 육같이 써놨어.
진짜? 거꾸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완성! 끝! 오늘은 수포자.
내일은 슈퍼스타!
우리는 수포스타. 코로나 조심하세요.